사기 본기 사 회 조대명 난생신화의 무대 우랄 알타이. 사기 본기 황제 왕조들이 장악한 한양장안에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지역을 알땅, 알탄, 오르도스라고 합니다. 이곳이 봉황이 회를 치는 봉창으로 지도 속의 그림을 보시면 만중산에 둘러싸인 아주 아늑한 보금자리 같습니다. 만중산으로 둘러싸인 화산 밑에 넓은 평지가 난생신화의 무대 알터, 알탕입니다. 알땅의 알을 알이라고도 부르면서 이곳에 흐른 강이 아리수인 한강입니다. 이 알을 또한 아르, 야르, 여르, 아무르 등으로도 부르면서 이곳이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니르바나의 열반강인 압록강이기도 합니다. 역사 속의 한강이 바로 압록강입니다. 이 알을 또한 아랄랄이라고도 불러서 이 랄을 발음할 때 발음이 힘들으니 두 음절의 라오 등으로도 발음해서 라오양, 라오스인, 요양, 요하라고도 했습니다. 이곳 관중의 알땅이 바로 한단고규의 무대 환단인 박당이며 부도지의 불도, 박도, 박터이고 황주, 무주, 광주, 화주, 조양이 되기도 합니다. 이곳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알랄, 아랄의 알땅이 바로 알타이인 알터였습니다. 이곳이 바로 우랄 알타이의 정체였던 것입니다. 이곳을 장악하는 자가 바로 사기 봉기의 주인공 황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곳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을 장악하기 위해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기반지역, 그 기반지역의 지명이 바로 중국사 이십오 사 왕조의 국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조대명, 조대명이란 처센 시스템의 중심을 대표하는 중앙왕조의 국명으로, 그러면 왜 오제, 하상, 은주, 진, 항우, 한 왕조는 어떻게 국명이 이렇게 정해졌고 황제가 되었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그래도 아리안엑스의 구독자 행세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리안엑스의 구독자들은 천하사의 진실들을 알고 계신 분들입니다. 자, 우선 조대명의 진실을 알고 본론에 들어갑시다. 조대명이란 조선을 대표하는 국명이다. 조선이라는 천하의 중앙 왕조의 국명이 바로 조대명입니다. 중국사 이십오 사에 등장하는 왕조의 국명인 조대명만 알아도 역사 문제의 절반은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상주, 진, 대초, 전한, 신, 후한, 조위, 진, 북이, 북제, 북주, 수당, 송원, 명청. 상기와 같이 우리의 역사인 중국사 역사의 국가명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밝혀봅시다. 아리안엑스의 역사 복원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은 지금까지 그 어느 누구도 밝혀내지 못했던 진실과 설명으로만 가득 차 있으며 저작권, 지적재산권의 보호를 받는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하나라. 중국 역사에 나오는 시원왕조가 바로 하나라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경상도 창녕의 군명을 인용합니다. 하주, 하왕, 창산, 창성, 하성, 하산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창녕의 군명 하성, 하산이란 이곳을 기반으로 하나라가 건국되었기 때문에 왕조의 국명이 하나라가 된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경상도 창녕은 천조가 있었던 성씨가 기출된 성도 금도의 개경이라고 했습니다. 단군 왕검의 병권 담당자였던 하후가 이곳 개경 서울을 기반으로 단군 왕검이 제요 도당의 반란으로 관중의 국내성인 왕검성에서 평양성으로 옮겼을 때 제후 요우순을 멸하고 비어있던 관중의 국내성인 양성에 입성해서 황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라가 처음 건국된 곳은 천조가 있었던 창녕의 개경이었지만 하후의 손자 이후 황제국 하나라가 있었던 곳은 관중의 양성입니다. 하나라의 도성 관중의 양성이 바로 단군왕검의 왕검성입니다. 상나라. 하나라를 멸하고 건국자 탕왕이 건국한 나라의 이름이 상나라입니다. 즉 탕왕이 상 땅을 기반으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황제국 하나라를 멸했기 때문에 상나라라는 국명이 주어졌던 것으로 이 상 땅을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찾아봅시다. 경상도 상주의 국명을 상주, 상나, 상산, 사벌, 타라고 합니다. 경상도 상주의 국명 상산은 하나라의 제후국 상 땅으로 이곳을 기반으로 창녕을 기반으로 관중에 있었던 황제국 하나라를 멸하고 탕왕이 건국한 나라가 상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상주가 고려의 송악입니다. 은나라. 은나라는 동일한 혈통의 상나라를 이은 나라입니다. 은이라는 지역을 기반으로 무너져가는 상나라를 재건했기 때문에 조대명의 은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신중 동국여지승람의 평안도 은산의 군명을 은주 동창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은산의 군명이 은주로 이곳이 상나라를 이은 황제국 은나라가 있었던 곳입니다. 황제국 은나라가 있었던 은주는 황제국 상나라가 있었던 관중이었습니다. 주나라. 주나라가 바로 단군왕검 후손의 나라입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 국역본 전라도 전주부를 인용합니다. 비는 주나라의 태빈 빈주 혹은 빈국이다. 태조 이성계의 본관 전주이기도 하다. 또한 여기가 한나라 유방의 고향 풍패이기도 합니다. 모두 다 신증 동국여지승람의 전주부에 나오는 정보입니다. 고전 번역원의 신증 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의 몇 조각을 인용합니다. 국가의 풍패로 산천이 용수하다. 주나라의 조상이 일어난 곳이요 일도의 으뜸이다.
공북정조의 서고정의 기에 왕업의 자치를 창립하였으니 실로 우리 조선의 근본이 되는 땅으로 주나라의 태빈과 같은 곳이요 목주가 북방으로 옮겨간 것은 마치 주의 태왕이 빈을 떠난 때이다 라고 했습니다. 주나라의 빈주인 전주를 기반으로 관중의 황제국 은나라를 멸했던 것으로 주나라의 모국이 역사 속에 전주였습니다. 이 역사 속 주나라의 모국인 전주 풍패가 바로 낙양의 일부였습니다. 이 주나라가 단군왕검 후손의 나라이며 제후국 주나라가 있었던 곳은 천조가 있었던 고죽국으로 이곳이 전주의 풍패이기도 합니다. 이곳 해주의 고죽국을 기반으로 관중의 황제국 은나라를 멸하고 관중에서 황제국 주나라를 건국했습니다. 역사 속 주나라의 수도 호경이 평양이라고 조작했는데 이것은 역사 조작으로 황제국 주나라가 있었던 호경이 바로 관중의 한성 국내성이라고 이미 밝혀드렸습니다. 여산 봉화의 사건 이후 서주는 관중에서 망하고 동주가 주나라의 모국인 전주 풍패 낙양에서 건국됩니다. 진나라. 자, 드디어 진시황제의 진나라가 등장했습니다. 과연 이들은 우리와 어떠한 관계였을까요? 다음 백과사전의 진주에 기원전 십 세기 목축으로 이름나 있던 경구의 비자는 주나라의 효왕으로부터 진읍에 봉해져 소융의 방위를 맡음으로써 진을 일으켰다라고 했습니다. 진나라가 시작된 진읍을 감숙성 청수현이라고 했습니다. 청수현이란 청주에 있는 물이 청수현으로 감숙성과 청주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감숙이란 감주와 숙주의 합성어입니다. 감주, 경상도 계령현의 군명을 청주, 감문, 감주라고 합니다. 충청도 청주의 군명을 청주, 청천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계령의 군명이 감주로, 경상도 계령과 충청도 청주는 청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이곳이 감숙성의 감주였던 것입니다. 진나라가 시작된 진읍이 역사 속 청주였던 것으로 이곳을 기반으로 여산 봉화의 사건 이후 비어져 있었던 제왕의 도읍 관중의 입성에서 왕을 칭하고 그곳에서 주나라의 제국들을 멸하고 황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진나라의 수도 아방궁이 있었던 함양이 바로 한양으로 이것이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입니다. 서초, 항우는 초나라 사람으로 관중의 진나라를 멸하고 곧 관중 진나라의 아방궁을 불태운 다음 팽성인 평양성에서 서초를 건국했습니다. 그리고 항우가 불태운 그곳 제왕의 도읍 관중에 유방을 한왕으로 봉했던 것입니다. 항우가 관중을 장악하기 위한 기반지역이 옛 초나라였습니다. 한나라.
한고조 유방은 한중인 한양을 기반으로 평양 팽성의 소처패왕 항우를 무너뜨리고 천하를 통일해서 국명이 한나라가 되었던 것으로, 역사 조작으로 인하여 한이 들어간 글자는 현재의 차이나로 인식하고 있지만 한양의 고유 명칭이 한으로, 그래서 현재에도 서울을 한성이라고 표기하는 것입니다. 유방의 한나라는 화양의 촉인 관중의 한양을 기반으로 했고, 소처패왕 항우의 수도 팽성은 신씨개천의 무대 경도인 서울 평양에 있었습니다. 신나라. 전한을 멸한 신나라의 공자 왕망의 봉지가 신도로, 이곳이 한양 장안의 관중이라고 했습니다. 전한 왕조가 외척인 왕망에게 관중 내에서 내부 세력에게 붕괴되었던 것입니다. 신나라가 있었던 곳은 한양 장안의 관중입니다. 조위. 낙양의 후한 왕조를 유명무실하게 만든 조조의 후손 조비가 옛 조조의 기반지 제후국 위나라가 있었던 개경의 땅을 기반으로 낙양의 후한을 멸하고 낙양에 자리잡아 조위를 건국했던 것입니다. 관중을 점령해서 그곳에 자리를 잡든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천도하는 것은 마음이지만 황제가 되려면 무조건 제왕의 성인 한성 국내성이 있었던 관중은 점령해야 됩니다. 제갈 공명 휴사패의 공격 목표가 조위 왕조가 있었던 낙양이 아닌 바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 한중이었습니다. 진나라. 서진의 국명진은 사마의, 사마사, 사마소, 사마염의 봉지였던 그들의 고향과도 밀접하게 관련됩니다. 통상 신하에게 봉지를 하사할 때는 그들의 고향을 봉지로 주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로, 진나라의 진지역과 관련되는 인물들이 조선의 역사에 등장하는 진성대군 중종과 진평대군으로, 진평은 조선 세조대왕으로, 수양대군 이진의 봉지가 진평으로, 진성대군 중종이 이곳 진지역을 기반으로 반정 이후 황제에 추대되었던 것입니다. 우선 진짜의 비밀을 살펴봅시다. 진주 강씨들이 개출된 진주를 현재의 신중동국여지승람에서는 진주로 표기합니다. 즉 진과 진은 서로 통하는 동일한 지명입니다. 사마씨가 역사 속의 진주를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했습니다. 사마씨들의 봉지 온양, 진국이 관중의 진주라고 했습니다. 이곳을 기반으로 낙양의 조위왕조를 멸하고 황제가 되었습니다. 서진의 수도는 낙양이었지만 서진 역시 관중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전진, 전진의 부씨들이 기반한 지역이 옛 진나라의 청주로, 이것을 기반으로 관중을 장악하고 황제를 칭했던 것으로, 이러한 경우에는 완벽한 황제가 아닌 반쪽짜리 황제로 김해 금릉의 옛 제후국 오나라를 기반으로 했던 황제국 동진을 침공해서 천하를 통일하려다가 오히려 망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전진이 있었던 관중을 차지한 자가 다음 황제국이 됩니다.
북위, 북위란 황제국 주나라의 제국이었던 개경의 위나라를 기반으로 관중을 장악해서 위나라가 되며 기존 전국시대의 제국 위나라와 구분해서 북위라고 칭했습니다. 조위와 북위의 기반지역은 동일하며 조위는 낙양에, 북위는 관중에 자리 잡았습니다. 이 북위의 수도 성락이 바로 고구려가 있었던 관중의 국내성이었습니다. 북위의 건국자 태조 도무제 탁발규가 우리 역사의 광개토대왕이라고 했습니다. 북제, 북제란 제후국 제나라를 기반으로 건국되었기 때문에 북제가 되며 춘추공 전국시대 제나라와 구별하기 위해 북제라고 불렀습니다. 위키 백과에 북제는 중국 남북조 시대 선비족 고씨에 의해 건국된 왕조이다. 국호는 제이지만 남조의 남조와 구별하기 위해 북제라고 불리었다. 이 중국 역사 속 북제의 고씨들이 바로 동시대의 한국 역사의 주인공인 고구려의 고씨들이었습니다. 북제란 제후국 제나라를 기반으로 했던 세력으로 북위가 동이 서위로 갈라지며 그리고 고한의 세력에게 망한 도위가 북제가 됩니다. 이들 북제가 기반한 곳은 요동의 업이며 이들이 고구려의 평양성의 세력입니다. 북제는 관중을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중국사 이십오 사에 올라갈 수 없으며 황제국 동위가 북제로 되었기 때문에 연결시킨 것입니다. 북주, 북주란 관중을 장악한 황제 우문태의 고향 부천진이 옛 주나라의 기반 지역으로 북위가 갈라진 서위를 멸하고 관중에서 황제를 칭했던 것입니다. 이 북주 황실의 외척들이 수나라 양씨들입니다. 북주는 이십오 사의 황제국이 됩니다. 수나라, 수나라란 수지역을 기반으로 북제가 차지한 평양을 제외한 부도인 개경, 한양, 장안, 낙양을 장악하고 북주로부터 황위를 선양받아 양견이 건국한 나라가 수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양충은 중국 섬서 화음 사람으로 남북조 시대 북주인 서위와 북주인 대신으로 수문제 양견의 부친이다. 십이 대장군 중 한 사람으로 대사국공과 수국공의 자기를 받았으며 아들인 양견이 수나라를 건국하자 태조 무원 황제에 추존되었다. 수나라의 국명은 수인데 양충과 양견이 받았던 봉지가 수국인 것은 원래의 수를 수로 변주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수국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해서 건국한 나라가 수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수나라의 기반이 되었던 수지역이 우리의 지명 어느 곳이었는지 살펴봅시다. 경기도 수원 도부의 국명은 수성, 수주라고 합니다. 강원도 간성의 국명은 수성, 가라홀, 수성이라고 합니다. 수원의 국명 수성이 바로 수나라의 건국자 양견의 봉지 수국으로 수원과 간성은 수성의 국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입니다. 양충 양견의 봉지였던 수국이 우리 역사 속의 수원이었습니다. 이곳이 어느 곳이었는지 아시겠습니까?
관중의 박토입니다. 수나라란 관중 안의 수원인 수지역을 기반으로 북주로부터 황위를 선양받아 황제국 수나라를 건국했던 것입니다. 수나라가 있었던 장안이 한양이며 관중이었습니다. 당나라. 당나라란 당 지역을 기반으로 황제국 수나라를 장악해서 나라를 건국했기 때문에 왕조의 국명이 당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당고조 이연은 중국 당나라의 초대 황제이다. 자는 숙도이고 농서선기 출신의 선비족이다. 팔 세에 아버지 이병이 죽자 당국공의 자리를 계승했다. 이연의 어머니의 동생, 즉 이연의 이모가 바로 수문제 양연의 아내인 독고 황후이다. 그러므로 이연은 수양제 양광의 이종사촌 형이 되는 셈이다. 당고조 이연이 봉지 당국공인 당지역을 기반으로 수나라를 멸했기 때문에 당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당나라의 기반인 당국공인 당지역을 살펴봅시다. 경기도 남양의 군명을 당성, 익주, 강령이라고 합니다. 남양의 군명이 당성으로 당지역에 있는 성이 당성이 됩니다. 남양은 천황님이 계셨던 동경의 경주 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왜 수나라와 당나라의 군명이 우리의 지리지인 신증 동국 여지신남에 등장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중국사 이십오 사가 바로 우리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수나라 당나라의 역사가 우리의 역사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발해. 중국사 이십오 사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관중의 당나라 세력으로부터 탈출해 천주와 천황님이 있었던 개경의 나라를 건국한 것이 발해였습니다. 이들이 송나라인 고려로 이어집니다. 송나라. 송나라란 춘추전국시대 제후국 미작의 송나라의 땅을 기반으로 관중과 천하를 장악해서 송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송나라가 바로 우리 역사의 고려입니다. 고려의 수도가 있었던 개성 송악이 바로 제후국 송나라가 있었던 송도였으며 발해의 수도 중경 현덕부와 상경 용천부였습니다. 고려의 초기 수도 철원이 바로 관중입니다. 고려의 송나라가 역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단지 도읍을 개경으로 정했을 뿐입니다. 원나라. 원나라란 원이라는 땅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해서 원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원나라의 비밀은 북위에 있습니다. 북위는 중국 위진시대의 선비족 탁발부에 의해 화북에 건국되어 남북조 시대까지 이어진 왕조이다. 국호가 위나라였기 때문에 전국시대 위나라와 삼국시대 조조의 위나라와 구별하기 위해 북위라고 불리고 있다. 기타 후이 원씨가 지배하였다 하여 원위 대위란 호칭을 사용하기도 했다. 원위 대위란 제국 윗땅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했고 이것이 원대 지역이기도 합니다. 즉 원은 제국 대나라의 땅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대나라의 비밀들을 밝히면 원지역의 정체를 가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나라의 정권이 와해되었지만 전진의 북위는 비로소 비수 전투에서 패한 기회를 이용하여 탁발 십이권의 손자 탁발규는 삼백팔십육 년 대나라 왕을 칭하고 자립했다. 그 스스로 황제라 칭하고 국호를 위라 하였다. 이어 내몽골의 여러 부족을 병합하고 후연을 격파, 허베이 평야에 진출하여 국도를 평성, 지금의 산서 대동에 정하였다. 북위의 대나라가 자리 잡은 곳이 대동의 평성으로 이곳이 우리 역사 속에 평양이라는 것은 삼척동자도 알 것입니다. 그러면 몽골의 침입으로 고려가 천도한 강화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경기도 강화의 조천대를 살펴봅시다. 흥지승람의 조천석은 부벽루 아래에 있는 기린굴 남쪽에 있는데 세상에 전하기를 동명왕이 기린을 타고 이 굴에 들어갔다가 땅속에서 조천석이 되었다. 솟아나와 하늘로 올라갔다 하며 그 기린의 발굽 자국이 늘 위에 있다고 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강화의 조천대가 있었던 근처의 부벽루는 평양의 명성지입니다. 강화인 평양을 기반으로 무신정권을 물리치신 분이 바로 고려의 원종이십니다. 원나라가 바로 고려가 천도한 강화로 이것이 역사 속 서경의 평양이라고 했습니다. 고려의 황제 원종이 이곳 강화인 평양에서 무신정권을 멸하고 왕권을 회복하면서 황제국 원나라를 건국했던 것입니다. 원나라 역시 관중을 장악했습니다. 고려의 우왕이 있었던 봉주가 바로 재경의 도읍 한양장안의 관중이었습니다. 명나라. 명나라란 명지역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하든지 또는 황제를 선포해서 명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으로 우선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명지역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함경도 명천의 군명을 명원 길주라고 합니다. 함경도 길성의 군명을 해양길주 웅성이라고 합니다. 인천의 부평도 오부의 군명을 안남계양 길주라고 합니다. 경상도 안동의 군명을 길주 복주 창녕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창녕의 군명을 하성 하산이라고 합니다. 상기는 길주와 창녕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역으로 함경도 명천의 군명 명원 땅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했기 때문에 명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또한 길주에서는 계씨가 개출되었기 때문에 오직 하나뿐인 고유명사라고 했습니다. 현 중국 역사 명나라의 건국자 주원장이 명지역을 기반으로 명나라를 건국했다고 하는 동일한 시기에 조선태조 이성계는 단성양 절익 대공진에 봉해지게 됩니다. 태조 이성계가 봉지로 받은 단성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한자 지명의 특징은 첫 번째 글자에 그 지명의 특징이 거의 결정납니다. 함경도 단천의 군명을 복주, 단주, 중산, 동노을이라고 합니다. 함경도 단천의 군명 단주에 있는 지명이 단성으로 이것을 복주라고 합니다. 상기에서 경상도 안동의 군명이 복주, 길주, 창녕으로 명나라가 건국된 명원과 동일한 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자, 보세요. 명나라 건국의 기반지 명지역과 조선태조 이성계의 봉지 단성이 정확히 길주 복주가 중복되는 동일한 지역으로 주 원장이 바로 이성계입니다. 태조 이성계가 천조가 있었던 개경의 명땅을 기반으로 원고려가 있었던 봉주의 관중을 장악했던 것입니다. 청나라. 청나라는 청지역을 기반으로 천하를 장악해서 청나라가 되며 과연 청나라의 공자는 누구일까요? 인조대왕의 글을 인용합니다. 천육백십 년에 영돈령 부사 서평부원군으로 사후 의정부 영의정에 추종된 청주 한씨 한중겸의 딸과 가례를 올렸다. 인조보다 일 년 연상인 한씨는 천오백구십사 년 칠월 일일 원주 읍내 사제에서 태어났다. 가례를 행하고 청성현 부인에 봉하여졌는데 선조가 일찍이 왕자 부인으로 뽑았다가 낙방하였으나 관상을 보고 귀하게 될 것을 안 선조가 그대로 다시 능양군을 위하여 배필로 간택하였다고 한다. 인조대왕의 부인 인열왕후의 옛 봉지 청성현 부인이란 청성현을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왕자 인조의 부인이라는 얘기로 인조대왕이 청주에 있는 성인 청성을 기반으로 반정에 성공해서 청나라라고 칭했던 것입니다. 적어도 아리안 X의 구독자라면 중국사 이십오 사의 왕조의 국명이 어떻게 만들어진 것인 줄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